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3월 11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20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큰 영광 중에 계신 주 나 찬송합니다. 영원히 계신 주 이름 나 찬송합니다. 한없이 크신 능력을 나 찬송합니다. 참되고 깊은 그 이름 찬송합니다. 온 천지 창조하신 하시던 그 말씀이 있어 영원히 변치 않는 줄라 믿사옵니다. 그 온유하신 주 음성 날 불러주시고 그 품에 품어주시니 나 찬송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50편 1절부터 15절 말씀입니다. 시편 50편 1절부터 15절 말씀을 교독하고 마지막 절 함께 읽겠습니다. 전능하신 이 여호와 하나님께서 말씀하사 해 돋는 데서부터 지는 데까지 세상을 부르셨도다. 우리 하나님이 오사 잠잠하지 아니하시니 그 앞에는 삼키는 불이 있고 그 사막에는 광풍이 불리도다. 이르시되 나의 성도들을 내 앞에 모으라. 그들은 제사로 나와 언약한 이들이니라 하시도다. 내 백성아 들을지어다. 내가 말하리라. 이스라엘아 내가 네게 증언하리라. 나는 하나님 곧 네 하나님이로다. 내가 내 집에서 수소나 내 우리에서 숫염소를 가져가지 아니하리니 산의 모든 새들도 내가 아는 것이며 들의 짐승도 내 것이미로다. 내가 수소의 고기를 먹으며 염소의 피를 마시겠느냐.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아멘. 오늘 주시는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이 바라시는 참된 예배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온전케 세우시는 원리가 있습니다. 참된 예배자로 불러주시고 우리를 예배자로 세우시는 원리입니다. 그래서 1절에 보면 전능하신 이 여호와 하나님께서 말씀하사 해 돋는 데서부터 지는 데까지 세상을 부르셨도다 말씀합니다. 이 세상은 사람과 상관없는 일반 물질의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피조물 중에 가장 존귀한 존재들을 우리들을 불러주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불러주시면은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차별이 없으셔요. 그래서 해 돋는 데서부터 지는 데까지 모든 사람들이 구원을 받기를 원하고 모든 사람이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줄 믿습니다. 그 은혜 가운데 불림받은 우리가 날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사람으로 예배하는 감사와 소원으로 주님께 영광 올려드리시는 우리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부르셨고요. 5절에 보니까 굉장히 중요한 말씀인데 이르시되 나의 성도들을 내 앞에 모으라. 그들은 제사로 나와 언약한 이들이니라 하시도다. 성도들을 모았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런데 성도들과 하나님의 관계를 하나님께서 우리가 주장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내 백성을 어떻게 부르고 세워서 지키겠다 말씀하시냐면 제사로 언약을 맺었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셔요. 우리는 제사 언약 맺은 하나님의 백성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배 드리는 것이 중요하다고 얘기하는 이유가 여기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관계 맺는 방법이 있잖아요. 그 방법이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예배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예배는 어떤 절차, 어떤 율법이 아니고 하나님과 관계 맺는 방법이에요. 네. 그래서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과 관계가 맺어지지 않는 예배는 참된 예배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게 너무너무 큰 차이가 나는 거거든요. 어떤 분들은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이 가까워져요. 어떤 분들은 예배를 드려도 하나님과 가까워지지가 않아요. 우리가 바로 잡아야 되는 거죠. 그럼 어떻게 해야 하나님과 가까워지냐? 그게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는 예배예요. 예. 하나님을 중심에 모시고, 제가 어저께 사실 아직 제가 누군지 몰라요. 누가 말씀하시면 잘 몰라요. 근데 제가 설교 끝나고 이렇게 피드백을 받은 말씀 중에 굉장히 도전이 되는 말씀, 은혜가 되는 말씀인데 뭐냐면, 설교를 들을 때, 예배를 드릴 때 딴 생각이 하나도 안 나더래요.
그게 제일 은혜스러워요. 네. 누구신지 모르겠는데 나가시면서 설교를 듣을 때 저한테 하는 얘기 아니에요. 그냥 딴 분한테 하는 얘기인가 봐요. 근데 들리더라고요. 설교를 들을 때 딴 생각이 하나도 안 나더래. 야, 그게 그분은 하나님하고 가까워져. 근데 <laughs> 설교를 들을 때 딴 생각이 나면 하나님하고 가까워지기 어렵죠. 그래서 기억하실 것은 5절에 중요한 말씀입니다. 그들은 제사로 나와 언약한 이들이니라. 우리는 하나님과 제사 언약 맺은 백성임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제사라는 것은 오늘날로 말하면 예배죠. 예배. 예배 가운데 모든 것이 다 있죠. 그래서 하나님은 제사 언약을 통해서 우리를 온전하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배의 승리자가 인생의 승리자다라는 말도 우리가 들어봤잖아요. 네, 그래서 성도는 제사 언약을 통해서 세워지고 또 온전케 되는 이런 하나님의 이런 은혜가 있는 거죠. 그래서 사무엘상 13장에 보면 대표적인 예가 나오는데 사울 왕의 이야기인 거예요. 사울 왕이 하나님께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으로 얼마나 인정받았습니까? 사람들에게도 인정받고 그렇게 해서 세운 왕인데 언제 사울 왕이 무너졌고 언제 하나님이 그렇게 택하신 자를 버렸느냐는 거예요. 실력이 없어서? 아니라니까요. 외모가 준수하지 못해서요? 아니라니까요. 예배가 무너졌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를 버렸다니까요. 블레셋하고 싸우려 그래요. 일주일을 기다려라 그랬거든요. 일주일이 다 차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불안한 거예요. 일주일의 마지막이 다가오니까 불안합니다. 그런데 그래서 시간이 다 됐으니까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사무엘 선지자가 없어도, 원래는 사무엘 선지자가 주장하게 돼 있는데, 주관하게 돼 있는데 그냥 예배가 목적이 아니라 수단이 돼버리는 거예요. 전쟁에 나가서 나가기 직전에 우리가 이제 잘못하면 이제 기도하고 보자 이런 말이 좋은 의미인데 마치 그것이 요식행위가 되는 것처럼 사울 왕에게는 그렇게 느껴지는 거죠. 아, 맨날 드리는 예배, 평범한 예배, 뭐 드리는 안 드리는 차이가 없는데 그래도 안 드리면 허전하고 안 드리면 핀잔 받을 것 같고, 아, 사무엘은 오지 않고, 아, 드리긴 드려야겠는데 에이, 내가 드려버리자. 이게 굉장히 위험한 거예요. 예배인데 예배를 드려도 대단한 게 없기 때문에 아, 이 예배는 아무렇게나 드려도 되는구나, 내가 드리지 뭐. 자기가 하지 않아야 될 일들을 한 거예요.
하는 순간에 사무엘이 왔어요. 예, 기가 막히다니까요. 인내는 끝까지 가야 인내고요. 믿음은 끝까지 기다려야 믿음인 거예요. 기다리다 안 기다리면은 그때서 뭐가 된다니까요. 예, 그래서 그렇게 하자 사무엘을 통해서 하나님이 너를 버렸다 그러거든요. 실력이 없어서 버려지는 게 아니에요. 돈이 없어서 버려지는 게 아니고요. 예배에 실패하면 그래서 하는 모든 것에 실패한다는 말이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그래서 불러서 온전한 예배자가 되게 하시고 그 온전한 예배가 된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결국 사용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뭔가 일이 잘 안 되면 이렇게 생각을 해요. 내가 뭘 잘못했나? 기도를 잘못했나? 아니, 헌금을 잘못 드렸나? 다른 것의 원인을 찾거든요. 근데 하나님은 정작 말씀하실 때 8절 9절에 말씀하실 때 나는 너의 제물 때문에 책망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네. 너의 번제는 항상 너는 번제 잘했다는 거예요. 헌금 잘하고 뭐 기도 잘하고. 9절에 보니까 내가 내 집에서 수소나 내 우리에서 숫엽새를 가져가지 아니하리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번제 때문에 너를 평가하고 제물 때문에 평가하신 적이 없다라는 거예요. 사실은 그 번제도 누구의 것이라는 거예요? 원래 하나님의 것인데 너희들은 내 것을 가지고 예배드리면서 나는 너에게 그렇게 하는 너희들에게 은혜 주려고 하라는 것인데 나는 너희들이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드릴 줄 알았는데 감사가 빠진 제물 올라오는 거예요. 하나님이 너무 마음이 아픈 거예요. 하나님 우리가 예배할 때 정말 감사하러 나올 줄 알았어요. 정말 기뻐하면서 나올 줄 알았어요. 근데 사람들이 언젠가부터 감사가 빠지고 기쁨이 빠지고 예배 나오는 거예요. 그럴 때 하시는 말씀이 감사가 빠지고 기쁨이 빠졌는데 너희들이 제물을 태운다고 내가 받으시는 그렇게 허술한 하나님인 줄 아냐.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고 하는 건데 사람들이 또 그거를 또 자기 마음대로 풀어요. 아, 순종하면 제물 안 드려도 되는구나. 그 더 괘씸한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마음을 완전히 자기가 거꾸로 만들어 버리는 거죠. 언제 순종하면 제물 필요 없다 그랬어요. 너희들이 제물 드릴 때 순종이 빠졌으니까 순종이 없는 제물은 의미가 없다 그랬지. 순종하면서 감사하면서 서원하면서 드리는 제물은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신다니까요. 왜? 그게 원래 누구 것이었는데 그래요. 하나님 것으로 우리는 생색만 내는 거라니까요. 근데 그걸 모르고 내 것이냐? 아, 순종을 얘기하시니까 감사만 하니까 아, 그거는 마음의 제사구나. 아, 그렇게 위험한 소리를 하시면 안 돼요. 네, 성경을 온전히 이해하셔야 돼요.
그래서 13절 14절에 보면 내가 숫소의 고기를 먹으며 염소의 피를 마시겠느냐. 14절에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며 지존하신 이에게 내 소원을 갚으며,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와 관계를 온전하게 잘 드리는 사람들의 증거가 되는 단적인 예가 오늘 본문에서는 뭐라고 나오냐면 감사와 서원이라고 나와요. 정말 진정한 예배가 있는 사람들은 우리의 하나님께 드리는 모든 것에 관해서 감사가 있고 서원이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드리는 모든 제물의 행위에는 가장 근본적으로 전제가 되어야 될 게 뭐냐면 감사예요. 감사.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드리는 시간, 제가 구별된 장소, 구별된 시간이 중요하다 그랬죠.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시고 무소부재하시지만 우리가 구별된 시간을 갖고 구별된 장소를 하는 것 자체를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별되었다고 보는 거예요. 그게 구별된 게 거룩이에요. 거룩은 겉으로 드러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우리의 삶을 구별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너는 거룩하다라고 칭해 주시는 거예요. 거룩은 내가 드러내는 게 아니에요. 사람들이 다 믿음도 내가 의로워 말하는 게 아니라니까요. 하나님께서 의롭다고 여겨주시는 거예요. 거룩도 내가 거룩하다고 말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너가 나를 위해서 구별했으니 내가 너를 거룩하게 여기리라. 네. 그게 말하는 게 거룩이에요. 거기에 들어가는 요소가 감사와 서원이에요. 서원을 또 이렇게 사람들이, 저는 이게 목회하다 보니까 신앙생활하는 분들이 자꾸 하나님의 말씀을 내 방식대로 풀어서 내 맘대로 믿고 내 맘대로 하는 게 너무 안타까운 마음들이 많이 들어서 그래요. 서원도 그래요. 내가 이거 할 테니 하나님이 이렇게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렇게 기도하는 분들은 하나님 그렇게 안 해주잖아요. 하나님이 다른 더 좋은 뜻이 있는데도 내가 원한 대로 안 해주면 하나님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 있습니까? 막 이래요. 그래서 제가 수험생 기도를 할 때 되게 조바조바해요. 수험생 기도를 인도를 해보면 마지막에 이제 결과가 잘 안 나오잖아요. 그러면 그런 분들이 뭐 100일 작정하고 막 작정했던 분들 좀 무서워 죽겠어요. 작정했던 사람들이 나중에 하나님께도 무서워. <laughs> 하나님께도 막 따져. 하나님께도 막 감히 따진단 말이에요. 그런 기도를 원하시는 게 아니라 이미 우리가 받은 은혜가 충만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습니다 하는 게 소원기도죠. 무슨 내가 이걸 할 테니 하나님은 이렇게 안 해주시면 난 하나님 뭐 이제는 뭐 떠납니다. 뭐 아니면 하나님 이제 못 믿습니다. 이 소원기도가 아니라 협박기도, 협박기도. <laughs> 하나님 앞에서 협박을 합니까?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우리 신앙생활이 너무 미숙하구나.
오늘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참된 예배가 뭔가, 다른 말씀에도 많이 나와 있지만 오늘 말씀에 집중해서 이런 하나님께서 마음을 품고 계신다는 것을 우리가 아시고, 이렇게 우리가 예배드리는 마음이 준비가 되면 너희가 비록 환난을 만나나 부르짖으면 내가 너를 건지고 내가 너를 영화롭게 하리라. 이 말씀을 15절에서 다 하고 계신 거죠. 온전한 예배가 되는 사람들은 환난을 만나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두려움 가운데 힘을 주십니다. 이런 은혜를 우리가 날마다 받으며 살고 하나님께 구하고 살고, 이제 우리가 드리는 예배는 항상 전제가 감사와 은혜에 대한 서원이 있는 예배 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 은혜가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주신 말씀 우리가 잘 새기고 받들어서 하나님 정말 우리가 때론 어려움을 만나고 궁핍한 날을 만나지만 환난 날에 주님을 부르니 하나님께서 우리를 건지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영화롭게 하시는 은혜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날을 위해서 준비하는 신앙이 되게 하시고 우리의 모든 성도를 위해서 기도하시는 우리 믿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이 피곤한 중에서도 새벽을 깨우며 하나님께 부르짖는 성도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 그의 삶을 복되게 하시고 하나님 하나님 위해서 충성하는 우리의 가정들 성도들마다 우리의 자손들의 은혜가 하나님 일터의 은혜가 풍성하게 임하시게 되기를 구하오니 하나님 이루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